여러분은 혹시 제로가 플러스가 되는 방법 알고 계신가요? 제로페이 서울과 함께하면 가능해집니다. 제로페이 서울은 결제 수수료 영 퍼센트, 소득공제 사십 퍼센트 혜택에 큐알코드 활용 모바일 간편결제 서비스인데요. 서울에 사업장을 가진 분들이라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먼저 판매자분들은 제로페이 가맹점 앱이나 제로페이 홈페이지를 통해 안내에 따라 가입, 신청해주세요. 송파구청 지역경제과 각 동주민센터에서도 신청 가능합니다. 신청 후 발송되는 스티커와 큐알 결제대를 매장에 설치하면 준비 끝! 소비자라면 은행 앱 또는 간편결제 앱을 다운로드한 후 제로페이를 실행! 바코드를 제시하거나 가맹점 큐알코드를 촬영하고 결제 금액과 비밀번호만 입력하면 결제 끝! 소상공인 돕고 소득공제받는 모두에게 좋은 착한 결제, 제로페이 서울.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